천구백육십오 년 유월 삼 일 미국 케이프 커네버럴 공군기지 우주선 제미니 사 호가 발사됩니다. 지구의 기상관측과 지표 측정을 위해 사진을 촬영하던 중 제미니 사 호는 특이한 사진을 보내옵니다. 우주에서 본 사하라 사막, 서아프리카의 모리타니 우아당 근처 사람의 눈을 닮은 거대한 동심원의 형태의 지형이 발견되었고 사람들은 그것을 사하라의 눈이라고 부르게 됩니다. 리차트 구조라고 불리는 이 지형의 지름은 대략 이십삼 점 오 킬로미터, 서울의 두 배 크기이며 지상에서 전체적인 모습을 관측하기는 어렵고 높은 상공에서만 그 형태가 드러나는 것이었죠. 관련 학계에서는 이 지형의 생성 원인을 정확히 설명하지 못했는데 플라톤이 설명한 초고대 문명 아틀란티스와 그 모양이 비슷해 사람들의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고대 아테네가 쇠락하던 시기, 그 시대 최고의 현자로 불리는 플라톤은 그런 아테네를 바라보며 인생의 마지막을 보내고 있던 노인이었습니다. 아테네는 스파르타와의 내전으로 모든 것이 피폐해져 있었고 사람들은 탐욕과 쾌락에 젖어들어 옛날에 찬란했던 문화는 찾아볼 수 없었죠. 더군다나 외부에서는 강력하게 성장한 마케도니아가 남하하고 있었습니다. 아테네는 언제 망해도 이상하지 않을 풍전등화 같은 상황이었죠. 이런 어려운 시기에 노년의 플라톤은 책을 만들기 위해 집필에 몰두하고 있었습니다. 플라톤이 만들려고 했던 책은 세 권이었고 그 책들의 이름은 각각 티마이오스, 크리티아스, 그리고 헤르모크라테스였죠. 처음에는 이렇게 세 권을 구상하고 시작한 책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첫 번째 책 티마이오스가 세상에 나오고 두 번째 책 크리티아스를 집필하던 중 갑자기 마무리되지 못하고 책은 끝나버리게 되는데 그 이유는 아무도 알 수 없었고 플라톤이 남긴 미완의 책으로 남게 되었습니다. 더 중요한 것은 이 책은 후대 사람들에게 엄청난 영향력을 주게 되죠. 많은 탐험가들은 이 책으로 인해 미지의 세계로 뛰어들었으며 책과 영화, 애니메이션 같은 수많은 창작물의 동기가 되기도 했습니다. 왜냐하면 여기에는 사라진 초고대 문명 아틀란티스가 처음 등장하기 때문입니다.
고대 이집트가 번성하던 시기, 그리스의 유명한 정치가가 이집트를 방문하게 되는데 그는 아테네의 뛰어난 지식인으로 고대 그리스의 칠현자 중 한 사람으로 손꼽히는 솔론이라는 사람이었습니다. 솔론은 높은 지위의 이집트 사제와 대화를 나눌 수 있었고 놀라운 사실들을 듣게 되죠. 솔론이 살던 시대에서 구천삼백 년 전 무렵 굉장히 발달한 거대한 문명 아틀란티스가 어느 날 지진과 해일로 바다에 가라앉아 버렸다는 이야기였습니다. 솔론이란 사람은 책을 집필한 플라톤의 육 세대 전 모계 쪽 인물이었고 집안 사람들에게만 비밀스럽게 내려오던 초고대 문명 아틀란티스 이야기를 훗날 플라톤이 기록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플라톤이 묘사한 아틀란티스는 백이십칠 스타디아로 직경이 약 이십삼 점 사구오 킬로미터이며 전체적으로 동심원 구조를 하고 있으며 플라톤은 아틀란티스를 큰 섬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아틀란티스 왕국은 헤라클레스의 기둥 바깥쪽에 있는 섬이라고 기록하고 있는데 헤라클레스의 기둥이 있는 곳은 지브롤터 해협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티마이오스에서는 아틀란티스 왕국의 규모를 그것이 리비아와 아시아보다도 크다 라고 기록되어 있으며 이렇게 묘사합니다. 도시 북쪽에는 산으로 둘러싸여 있었고 도시 남쪽에는 광대한 평야가 펼쳐지고 있으며 그 아래로 바다를 접하고 있어 자급자족이 가능한 자원이 풍부한 섬이며 땅 아래 담수가 나오는 샘이 있다. 여러가지 귀금속이 풍부했고 그 중에서도 오리할콘이 특산품으로 나왔는데 오리할콘은 당시 금을 제외하면 가장 가치 있는 금속이었다. 국경을 둘러싼 성벽에는 구리판을 씌웠으며 아크로폴리스의 외성 성벽에는 주석판을 씌웠고 아크로폴리스의 내성에는 오리할콘을 씌워 불처럼 빛났다. 신전의 외부는 은으로 장식되어 있었으며 지붕 양옆은 금으로, 천정은 상아로, 신전의 벽, 기둥, 바닥은 모두 오리할콘으로 덮었다. 도시 전체가 금, 은, 오리할콘으로 꾸며져 있을 정도로 화려함을 자랑했다. 그 외에도 공원, 학교, 경마장, 천연온천 같은 호화로운 시설들로 가득했다. 이렇게 번영했던 아틀란티스 왕국은 포세이돈 신이 수호하는 곳이었으며 문명이 고도로 발달해 대부분의 세계를 지배하던 강력한 국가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아틀란티스 왕국은 탐욕, 사치, 교만에 물들어갔고 사람들은 타락하기 시작했으며 이에 분노한 포세이돈이 화산과 홍수를 일으켜 아틀란티스는 바닷속으로 수몰되어 버립니다. 번영했던 국가 아틀란티스가 하루아침에 사라진 것입니다. 아틀란티스는 실제인가 허구인가? 쇠락해가는 아테네를 바라보는 노년의 플라톤이 후손들에게 경각심을 일깨워주려는 의도로 아틀란티스를 만들어냈다는 설이 있습니다. 플라톤이 자신의 이론을 설명하기 위해 만든 가상의 문명이라는 것이죠. 하지만 플라톤이 기록한 아틀란티스의 존재 여부를 허구로 단정하기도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신화나 전설로만 알았던 역사들이 실제로 발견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플라톤이 아틀란티스를 처음 기록한 이후 많은 사람들은 아틀란티스를 찾기 위해 탐험에 뛰어들었고 여러 곳이 지목되고 있죠. 사하라의 눈. 사하라의 눈은 리차트 구조라고 불리는데 아프리카 북서부 해안에서 가까운 모리타니에 위치해 있습니다. 운석의 흔적 또는 화산의 폭발의 흔적이라는 주장이 있지만 아직까지도 이 지형이 생긴 원인을 알 수가 없어 초고대 문명 아틀란티스의 흔적으로 주목받고 있죠. 일단 리차트 구조의 크기가 플라톤이 기록한 아틀란티스의 크기와 일치하고 있습니다. 플라톤은 아틀란티스의 크기를 백이십칠 스타디아라고 기록했는데 이것은 이십삼 점 사구오 킬로미터 정도로 사하라의 눈의 지름 이십사 킬로미터와 대략 같으며 주변 지형 또한 플라톤의 기록과 일치하고 있습니다. 아틀란티스는 동심원 세 개가 고리 모양의 해자 구조로 중앙섬에 연결되어 있고 도시 북쪽에는 산이 있고 남쪽에는 넓은 평지가 있다고 기록하고 있는데 사하라의 눈 위치가 사막이라는 점만 제외한다면 플라톤이 말하는 아틀란티스와 그 형태가 아주 비슷합니다. 그리고 사하라 사막은 지구 자전축 변화로 이만 년마다 초원과 사막을 오간다는 연구 결과가 있는데요. 일만 일천 년 전에는 사하라 사막은 대부분 초원이었다는 것이죠.
하마나 악어가 살았던 흔적이 발견되기도 하는 등 화석이나 지질 증거들이 이를 뒷받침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틀란티스 문명이 바다에 가라앉은 시기는 영거 드라이어스기에 해당하는데 당시 평균 해수면은 현재보다도 낮은 상태를 유지하고 있었고 기후가 급변하면서 해수면이 높아졌으며 그 과정에서 아틀란티스가 수몰되었을 가능성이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만일 사하라의 눈이 아틀란티스라면 바닷속에 가라앉았다가 다시 수면 위로 드러났다는 뜻인데 모리타니 사막에서 바다에서나 발견되어야 할 고래화석이 발견되었고 인근 지역이 해수면 아래에 위치했다는 것도 사실로 판명되기도 했습니다. 플라톤의 기록에는 이런 내용이 있는데요. 모종의 이유로 지진으로 가라앉은 후 진흙으로 막혀 배로는 접근할 수 없었다. 이 내용도 사하라의 눈과 통하는 부분이 있어 보입니다. 그리고 사하라의 눈이 위치한 서아프리카 모리타니의 전설적인 왕 중에 아틀라스라는 이름을 가진 왕이 있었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플라톤이 언급한 아틀란티스의 초대왕 아틀라스와 같은 이름으로 우연으로 보기에는 신기한 일이죠. 그리고 아틀란티스는 땅 아래에서 담수가 나오는 샘이 있었다고 했는데 실제로 사하라의 눈 중심부 부근에서 샘이 발견되기도 했습니다. 테라섬. 고대 지중해에서 발생한 화산 폭발과 지진으로 상당 부분이 바다로 가라앉은 테라섬. 현재는 그 일부가 남아 산토리니 섬이라고 불리고 있습니다. 천구백육십구 년 그리스의 고고학자 안젤로스 갈라노플로스 교수는 실제로 있었던 테라섬의 문명이 후대로 내려오면서 아틀란티스로 과장되었다고 주장했는데요. 번성했던 미노스 문명이 아틀란티스의 일부였을지도 모른다는 내용이었죠. 기원전 천육백십 년경 에게해 남부 테라 화산이 크게 분화해 대지진과 높이 구십 미터의 해일로 섬의 상당 부분이 수몰되는 사건이 있었습니다. 이때 일어난 화산의 분출로 그리스의 섬들은 물론이고 그리스 동부 및 크레타 섬 북부 연안까지도 타격을 준 거대한 폭발로 보고 있죠. 테라섬에 어떤 문명이 분명히 존재했지만 화산 폭발의 영향으로 테라섬에 존재했던 문명은 멸망하게 됩니다. 당시 섬에 존재하던 도시국가 이름은 전해지지 않고 있어 테라 문명이 전설의 아틀란티스가 아닌가 하는 주장인데요. 당시 미노스인들은 해상교역으로 막대한 부를 누리고 있었고 아틀란티스에 있었다고 전해지는 것과 유사한 환상수로와 직선수로가 이곳에 존재했다는 것이 확인되면서 미노스 문명을 아틀란티스가 만들었으며 테라섬이 아틀란티스라는 주장은 상당한 설득력을 얻고 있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 문제는 아틀란티스의 멸망과 테라섬의 멸망은 시간의 차이가 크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만일 고대 그리스인들이 백을 나타내는 이집트의 문자, 감겨진 로프를 천을 나타내는 이집트의 문자, 연꽃으로 혼동했거나 혹은 이집트가 해를 중심으로 연대를 계산하기도 했지만 달을 중심으로 연대를 계산하는 방법도 있었기 때문에 솔론이 구천 개월을 구천 년으로 생각했을 수도 있습니다. 솔론이 있던 기원전 오백구십 년에서 구천 개월, 즉 칠백오십 년을 거슬러 올라가면 기원전 천삼백사십 년이 되고 테라섬이 멸망했던 시기와 아주 가깝다는 결론이 나오게 되죠. 만일 솔론의 계산착오가 있었다면 멸망의 시기가 일치하는 테라섬 문명과 아틀란티스는 같을 확률이 높다고 보는 관점입니다. 그리고 현대에 이르러 테라섬 인근의 해저에서 고대의 화산 폭발로 가라앉은 섬의 일부와 고대 문명의 도시 유적이 발견되면서 테라 문명이 아틀란티스였다는 주장에 더욱 힘을 실어주고 있습니다. 도거랜드. 영국과 프랑스 사이의 바다에는 도거랜드라고 불리는 바닷속의 높은 평지와 같은 지형이 있습니다. 해수면이 지금보다 훨씬 낮았던 신석기 시대에 영국과 프랑스는 육지로 이어져 있었고 현재의 아일랜드부터 브리튼 섬과 프랑스, 네덜란드까지 넓은 범위가 거대한 반도의 형태로 되어 있었는데 이를 도고랜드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도고랜드가 존재한 대략적인 연대는 기원전 만 팔천 년부터 오천오백 년까지로 영거 드라이어스기의 기후변화로 해수면이 점차 높아지면서 도고랜드 지역이 바다에 잠기게 되었다고 보고 있습니다. 실제로 도고랜드에 해당하는 지역들에서 유적과 유물들이 발견되면서 문명이 존재했다는 것이 증명되었고 사라진 고대 아틀란티스 문명이 아닌가 하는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이 외에도 바하마 제도 근처에서 발견된 비미니 로드처럼 아틀란티스의 유적이라고 추측되기도 하지만 논란의 여지가 많은 곳도 있습니다. 이렇게 아틀란티스라고 추정되는 곳들은 계속 등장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조금 미묘한 부분이 있죠. 플라톤 전에는 아틀란티스에 대한 언급이 없다는 점인데요. 솔론이 아틀란티스에 대해 직접 남긴 기록도 없고 그 이후에 다른 누군가가 언급한 적도 없으며 플라톤이 아틀란티스를 처음 기록으로 남긴 사람이라는 것은 어떤 의미일까요? 플라톤이 아틀란티스를 기록할 당시 쾌락과 탐욕에 빠져든 사람들, 아테네를 향해 몰려오는 마케도니아의 위협, 플라톤은 이렇게 몰락해가는 아테네를 보면서 아틀란티스를 통해 아테네 시민들에게 어떤 경고를 하고 싶었던 것은 아닐까요?
아틀란티스 같은 이상적인 문명도 인간의 그릇된 욕망 앞에서 무너진다는 플라톤의 가르침은 아니었을까요? 물론 어디에도 아틀란티스가 플라톤이 만들어낸 이상향이란 증거 또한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여전히 지금까지도 아틀란티스는 사람들의 상상력을 자극하고 있고 그것을 찾기 위해 많은 사람들이 바다를 누비며 탐험하고 있습니다. 고대의 고대 플라톤이 말한 전설 같은 문명 아틀란티스는 정말 존재했던 문명일까요? 오늘의 믿기 좋은 이야기 여기까지입니다.